안녕 여러분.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햇빛이 너무너무 좋아요. 따뜻해요, 햇빛이. 하늘도 맑고 눈이 다 녹아가지고 밖에 모습이 별로 예쁘진 않지만 잘 안 보이네, 햇빛 때문에. 아무튼 저는 지금 커피 한 잔 마시고 물도 마시고 편집을 좀 해보려고. 요즘에 집에만 있어가지고 안 나갔어요. 나갈 일도 없고 나가도 할 것도 없고 그래서 맨날 집에만 있네요. 아무튼 저는 지금 커피를 마시고 편집을 해보도록 할게요. 남편이 집에 오면서 장을 봐왔어요. 여기 보시면은 우유, 그리고 유스, 이거 오늘 저녁에 먹을 두부도 좀 사달라고 했거든요. 이 두부랑 마트에서 산 거는 주스랑 우유랑 두부, 그리고 요거는 남편이 아시안마트 가가지고 또 사왔네요. 헉, 무슨 라면을 이렇게 또 많이 샀대? 자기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제가 좋아하는 튀김우동이랑 비빔면 2개, 신라면 하나, 김치라면 하나. 진짜 많이 샀다. 이러면 또 먹게 되는데. 주말이라고 남편이 이렇게 사왔나 봐요. 어차피 주말엔 잘 안 나가니까. 오, 대박. 지금 당장 먹고 싶지만 주말을 위해 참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요거를 정리를 하고 계속 편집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지금 저녁을 만들 건데 오늘은 요 두부로 칠리 두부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좀 먹으려고요, 오늘 또. 그래서 밥이랑 칠리 두부랑 해서 같이 먹을 거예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괜찮은데?
맛있어?
잘했어. 음,
여러분, 저도 이런 건 처음 만들어봐요. 두부로, 칠리 두부라고 해야 되겠다. 칠리 두부. 근데 깜빡하고 마늘을 안 넣어가지고 조금 맛이 다를 것 같아. 소스가 역시 맛있네.
음, 음, 음.
여러분, 남편이 집에 왔는데 요거를 사왔어요. 짜잔. 발렌타인데이라고 <laughs> 같이 먹자고 이렇게 사왔는데 저는 오늘이 발렌타인인지도 몰랐거든요. 뭘까? 무슨 초콜릿일까요? 응? 뭐지? 오! 귀엽다. 장미. 그리고, 어? 뭐야 이게? 잠시만요. 저는 초콜릿만 있는 줄 알았는데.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거 꽃집에서 산 것 같은데? 저희가 택배 가지러 가거나 할 때 자주 가는 꽃집이 있거든요. 거기서도 택배를 찾을 수 있어가지고 거기서 산 것 같은데 남편이. 요렇게. 이거 풀어볼까?
네, 담배 냄새 조금 들었으니까 이거
아, 담배 냄새.
이렇게 좀 갖고 올까?
여러분, 저번 영상에서
찍고 있어?
계단에서 누가 담배 핀다고 했잖아요. 근데 똑같은 그 스웨덴 여자가 담배를 또 피고 있더라고요. 남편이 집으로 딱 들어오는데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보니까는 또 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딱, 진짜 피냐고, 또 피냐고 이러면서 창문을, 아, 그 뭐지? 현관문을 딱 열려고 보니까는 없더라고요.
이렇게 바로 나오네. 오, 초코.
음.
맛있다.
음.
화이트 초코 먹어봐. 안에 뭐 들어있어.
음.
여러분, 이거 그거 같아요. 키세스. 아니다.
무슨 맛이냐?
이거
Passionsfrukt, jordgubbe. Mm. Tryffel.
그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 키세스 맞나?
Tryffel.
한국에서도 이거 똑같은 거 있었거든요.
음.
비슷한 거. 안에 맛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
맛있어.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저녁을 만들 거예요. 요렇게 오늘 남편한테 부탁해서 사온 돼지고기랑 요거는 집에 있던 양배추 남은 거, 그리고 파, 양파 이렇게 넣고 그냥 두루치기 만들어 먹으려고요. 그래서 지금 밥은 저기 앉혀놨고 이제 요거를 야채를 준비를 해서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여러분, 이렇게 요리 완성했고 저희는 거실에 가서 영화 보면서 밥 먹으려고요. 그럼 안녕.
Power Rangers.
아니, <laughs> 그거.
Go go Power Ranger. 네?
아, 맛있어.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매우면 진짜 좋은데.
응? 안녕 여러분. 귀여운 곳 여기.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원래 저희 계획은 밖에 좀 나가가지고 산책도 좀 하고 밖에서 점심을 좀 먹으려고 했거든요. 인도 음식을 먹으려고 했는데 원래 저희가 오늘 나가려고 했던 이유가 날씨가 되게 좋더라고요. 7도 그리고 햇빛이 쨍 뜬다고 일기예보에서 그렇게 해서 나가려고 했는데 일어났더니 날씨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집에 있기로 했어요.
뭔가 날씨 좋은 날에 나가고 싶었거든요. 좀 산책도 좀 밖에서 하고. 근데 이렇게 회색 날씨일 줄이야. 진짜 회색 회색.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오늘 또 집에 있겠습니다. 오늘 뭐 먹을지도 메뉴도 안 정했었는데 밖에서 먹을 거라서 메뉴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짜잔! 라면 완성. 여러분, 남편이랑 저랑, 아니 저희 남편은 한국어로 이야기할 때는 목소리가 진짜 작거든요. 작은데 스웨덴어로 쓰면 목소리가 진짜 커요. 아무튼 저는 지금 요 메모지를 가져왔는데 남편이랑 저랑 오늘은 요리를 안 하고 밖에서 먹을 거거든요. 근데 뭘 먹을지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재미있게 좀 뽑기를 하려고요. 불복으로. 일단 솔직히 저희 도시에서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수제 햄버거라든지 스테이크라든지 그런 거는 가격대가 막 한 사람당 2, 3만 원씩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평소에는 잘 안 먹고 그냥 특별한 날에 가끔 먹거나 하는데 아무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는 진짜 종류가 별로 없어요. 이럴 때마다 진짜 한국이 너무 그리워요. 남편도 방금 아, 뭐 먹지? 뭐 먹지? 이렇게 고민하다가 아, 한국 그립다고 그냥 책자 보면서 시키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예를 들어 맘스터치라든지 치킨 여러 가지 진짜 많잖아요. 짜장면, 돈가스, 피자, 또 뭐 있지? 일단 배달이 안 되는 게 거의 없잖아요. 한국에서 요즘에 특히 더 많아졌고 그런 음식 종류도. 그래서 이럴 때는 진짜 한국이 너무 그리워요. 뭐든 다 쉽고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아무튼 저는 지금 빨리 적어볼게요. 몇 개 적을 것도 없어요, 솔직히. 역시나 햄버거, 피자. 아, 지겨워 진짜. 근데 또 웃긴 게 진짜 신기한 게 여기서는 피자가 거의 다 찐 피자거든요. 피자헛이 있긴 있지만 우리 도시에는 또 없어요, 피자헛이. 근데 피자가 거의 이제 이민자들이 만든 그런 레스토랑에서 케밥 피자라든지 좀 중동 쪽 그런 피자를 많이 팔거든요. 그리고 또 제일 진짜 저렴한 음식에 속해요, 피자가. 근데 신피자고 한 번 먹잖아요. 그러면 한 며칠 동안 생각이 안 나요. 신피자인데도. 그만큼 한국에서 피자를 먹다가 여기서 먹으면 빨리 질려요. 근데 제가 너무 이제 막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그냥 맛이 그냥 보통? 아니면 없는 데로 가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막 큰 도시 나가서 진짜 제대로 된 피자집이나 이런 데 가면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 경험으로는 보통 스웨덴 사람들이 작은 도시에서 가는 피자집을 가면 피자 맛이 다 거기서 거기에요. 거의 케밥 피자 아니면 무슨 치즈 피자 요런 피자들, 그 야채 올라가 있는 거. 그냥 우리나라처럼 도우도 막 여러 가지에다가 막 쫄깃쫄깃한 도우에다가 고구마 무스 해가지고 그런 피자가 진짜 없어요. 아무튼 얘기가 길어지니까 피자. 한국 피자 먹고 싶다. 매일 먹을 수 있는데.
피자 그리고 스시. 스시도 달라요. 역시 회 종류도 한국이 훨씬 많고 당연히 여기는 또 퀄리티가 모르겠어요. 이것도 참 어려운데 역시나 좀 더 좋은 레스토랑에 가면 좀 더 퀄리티도 좋고 맛도 좋고 종류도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까지 간 데는 그냥 기본 연어 스시를 제일 많이 먹고 아보카도 아니면 유부초밥 이 정도? 새우 요런 게 많고 롤 있잖아요. 스시롤. 그거를 또 진짜 많이 먹거든요. 한국처럼 또 스시 그런 종류가 다양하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스시. 근데 햄버거? 햄버거 이거를 햄버거 막스 햄버거 할까? 일단 나눠야겠다. 막스랑 맥도날드. 자, 우리가 지금 이제 뽑기를 할 거란 말이야.
음,
내가 이렇게 적었어. 네 가지. 근데 두 가지가 햄버거야. 하나는 막스, 하나는 맥도날드.
음,
근데 어차피 먹을 게 진짜 없다니니. 근데 자스민은 안 적었어.
음,
왜냐면 너무 많이 먹었지 이번에.
그렇지. 그리고 다른 애들은 뭐지?
자기? 다른 두 개? 피자, 스시.
피자, 그리고 스시.
자, 눈 감아. <laughs> 자, 뽑아라.
손 어딘데? 여기.
아, 표정!
이거 한번한카.
<laughs> 뭐?
피자인가? <laughs> 이거지.
아, 아이씨, 다 아니야.
맛있겠다. 뷔페.
<laughs> 뷔페 아니야.
에이, 이거다.
뭔데?
<laughs> 아, 뭐야 이거? 스티커. 에? 스시.
스시!
다 됐지.
아, 그래. 여러분, 스시가 나왔습니다. 스시를 먹을게요, 오늘 저녁. 여러분, 저희가 다시 카메라를 켠 이유는 방금 남편이 카메라 끄자마자 그럼 어디서 먹을까? 여기 아니면 거기 이렇게 물어보길래 아, 그럼 이것도 뽑기 하자 해서 두 개 적었어요. 여기, 거기 이렇게 적었거든요. 여기서 먹을까? 아니면 거기서 먹을까?
연인이 해볼까?
오씨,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자, 아, 내가 뽑을까? 이게 뭐라고? <laughs> 아, 그냥 줘. <laughs> 두 개뿐이다.
진짜인가?
그래, 이거다. 짜라라라따. 뭐지? 거기다.
좋아, 편해.
저희는 거기서 먹고 올게요.
스시.
짜잔! 스시가 나왔어요. 요렇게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아주 빠르게 사시네요.
유 하나 하면
아, 하나 살까 그냥?
얼마나 남아있어? 반 정도.
거의 반, 그럼 이거 하자.
그럼 반 얼마나 더 차라리
네, 딱 조금 약간 바꿨다, 패키지.
진짜
니니,
다 맛있는 이런 거 하면
양파. 양파 2개. 쏙.
크림?
일단 먹어보자. 좀 비슷한 맛일 것 같은데 안에 어떤 크림이 들어가 있나 봐요. 슉.
씨.
오징어를 사겠습니다.
네.
많다, 그치?
응.
새우도 하나 할까? 그냥 오징어만 할까?
뭐 냉동 자리
요거를 하겠습니다. 쏙. 짠. 조금.
조금 어, 나 이거 더 좋아하는데.
그리고 그거도 맛있지?
응. 플러스 뭐지?
여러분, 저 미치겠어요, 지금. 아, 어떡해.
재밌어.
난 그렇게 생각해. 다른 것도 난 싫어. 여러분, 방금 남편이 저 노래를 찾았잖아요. 근데 저게 너무 소름 돋은 게 방금 저 노래를 어떻게 찾았는지 한글로 쳤나 봐요. 제가 저 노래를 요즘에 계속 불렀거든요. 근데 남편이 그 가사를 이렇게 쳐가지고 찾은 거예요, 저 노래를. 갑자기 저걸 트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 진짜. 아, 대박.
여러분, 저는 지금 저녁을 만들 거예요. 오늘 저녁 메뉴는 오삼불고기를 만들 거예요. 재료는 보시는 것처럼 오징어랑 양파랑 마늘, 그리고 돼지고기, 고추장, 참기름, 간장, 파, 그리고 저기 설탕도 필요하고, 다른 액젓이라던가 아니면 맛술 이런 것도 필요하던데 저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없는 대로 그냥 만들어 보려고요. 고춧가루도 필요하나? 아무튼 고기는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요거를 샀어요. 좀 얇게 제가 썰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요렇게 오징어는 설탕을 먼저 넣어주고 조물조물 해준 다음에 나머지 양념들을 넣는데, 간장이랑 참기름 그리고 후추, 요렇게 마늘, 양파, 파 이렇게 넣었고요. 원래라면은 또 뭐가 필요하더라? 액젓이라던가 이런 게 필요한데 맛술이랑 저는 없어서 그냥 생략했고, 양념 양은 제가 그냥 마음대로 <laughs> 느낌대로 그냥 넣었어요. 이렇게 묻혀주고, 고기는 이렇게 먼저 좀 익혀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돼지고기는 익는 속도가 또 다르기 때문에 오징어랑, 그래서 먼저 이렇게 볶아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볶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아까 잘못 본 게 저는 고추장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고추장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고추장은 안 넣었습니다. 나 너무 많이 했다.
고기도 있는데?
사실은 남편이 해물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느낌 이상해?
뭐 이 정도면 괜찮아.
오랜만에 이 해물 맛.
음, 알았어. 음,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어?
음.